버스를 타고 오는데 졸려서 내가 내릴 정류장에서 늦게 내리니까 뭘 꾸물거리느냐!고 하며 버스 차장이 쌀자루를 내던지는 바람에 그만 쌀자루가 터졌다. 나는 서서 울었다. 울고 있는데 근처 가게 아저씨가 빗자루하고 쓰레받기를 가지고 와서 돌 섞인 쌀을 정성스레 담아주셨다.
차장 계집애들이 성질이 못됐다. 노인들이 조금만 늦게 내려도 잡아 끌어내리는 모습을 많이 봤다.
하시며 아저씨가 쌀을 머리에 이어주셔서 고맙다는 인사를 하고 집에 왔다. 동생들이 기다리고 있다. 저녁밥을 빨리 해주어야 하는데 쌀에 섞인 돌을 골라내느라 저녁이 늦어졌다. 나는 밤새도록 돌들을 골랐다. 눈물이 났다. 어렵게 얻은 쌀인데 차장이 미웠다. 가을이 되면 채소가 귀하다. 곧 겨울이 올 텐데. 겨울이 되면 뭘해서 먹고 사나 걱정이 된다. 아침에 남대문 시장에 가서 맛살을 받아가서 팔았다. 다 팔고 오는데 평동에 있는 국민제약에서 여공을 뽑는다는 광고가 전봇대에 붙어있다. 학교는 못 다녔지만 한번 가보자 라고 생각하고 집으로 왔다. 깨끗한 인상을 주어야 하니까 목욕을 하고 가야 하기 때문에 장사 고무다라를 집에 두고 누나 취직하러 가야 하니까 목욕 간다고 동생들한테 이야기하고 목욕탕에 갔다. 어려서 엄마와 목욕탕에 가보고는 지금이 처음이다. 6년 만에 처음 가는 목욕탕이다. 나는 옷을 벗고 들어가기가 부끄러워 팬티를 입고서 들어갔다. 탕 안에 사람들이 쳐다본다. 나는 부끄러워 탕 속으로 들어갔다. 그 순간 여기저기서 막 소리를 지르고 야단들이다. 대충 씻고 들어가야 하는데 그 더러운 몸으로 들어가면 어떻게 하느냐고 야단들이다. 나는 부끄러워서 얼른 나오지를 못하고 쩔쩔 매고 있는데 어느 할머니가
목욕탕에 처음 왔니?
네.
이리 나와 앉아라.
하신다. 수건에 비누칠을 내서 나를 닦아주신다.
남의 집 사니?
아니요. 라고 대답했다.
어린 것이 손이 왜 이리 험하니?
장사해요. 라고 했다.
어린 것이 무슨 장사를 하니?
야채 장사요.
부모님 계시니?
아니요. 동생들하고 셋이 살아요. 지금 목욕하고 취직하러 가려고 해요. 제약회사에서 사람을 쓴다고 해요. 겨울에는 채소가 없어 장사를 못하거든요.
할머니는 안쓰러운 표정을 지으시며
이제 탕 속에 들어가 흠뻑 적시오.
고맙습니다 하고 탕 속으로 들어갔다. 목욕하고 집에 와서는 교회 갈 때 입고 가려고 파란 소청으로 만든 주름치마를 내 손으로 접어 만들고 하얀 포플린 옷감으로 반소매 만들어 놓은 옷을 입고 갔다. 벨을 누르니까 아저씨 한 분이 나오셨다.
들어와
하신다. 따라 들어갔다. 사무실로 들어갔다. 사장님하고 사무 보시던 직원분들 몇 분이 계신다. 나는 인사하고 앉아 있었다.
몇 살이지? 어려서 일할 수 있겠니?
사장님이 시켜주시면 열심히 하겠습니다. 사장님은 나보고
쌍화탕 상자를 한번 들어보라
하신다. 나는 번쩍 들었다.
와, 키는 작아도 기운은 엄청 세네
하신다.
내일부터 나와라. 아침 7시 30분까지 나오고 저녁 퇴근은 6시 30분까지고 월급은 4,500환이고 첫 주, 넷째 주 일요일은 쉰다.
나는 이제 겨울 걱정은 없어졌다. 기쁘다. 시가, 영아, 누나 제약회사에 취직했어. 동생들이 기뻐한다.
오래전 헤어진 엄마의 얼굴을 잊지 않으려 했는데 세월이 지나니 잊혀져 가네요. 사진 속 그 모습도 아련해지더니 이젠 거울 속에서 매일 찾아봅니다. 어머니 그 이름만으로 이젠 이해할 수 있어요. 늦기 전에 아주 늦기 전에 보고 싶다 사랑한다 할래요. 오래전 헤어진 아빠의 얼굴을 잊지 않으려 했는데 세월이 지나니 잊혀져 가네요. 사진 속 그 모습도 아련해지더니 이젠 거울 속에서 매일 찾아봅니다. 아버지 그 이름만으로 이젠 이해할 수 있어요. 늦기 전에 아주 늦기 전에 보고 싶다 사랑한다 할래요.